말씀묵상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칠일 금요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말씀. 초대교회는 가난, 감옥, 박해와 결혼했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번영, 개성, 인기와 결혼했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성도들은 부와 번영의 메시지를 원하기 때문에 교회마다 번영신앙이 성행하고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번영을 지향하면서 돈을 얻으려고 부자가 되려고 권력을 추구하게 됩니다. 십자가 신앙은 세상을 섬기라 하지만 번영신앙은 세상을 지배하라고 합니다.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진정한 필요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필요를 채워주도록 부르지만 번영신앙은 돈과 인기만을 필요로 하고 이를 부릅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십자가 신앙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우리가 지금 번영신앙의 길을 걷고 있는지 잘 돌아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은 인기와 번영의 길이 전혀 아니었음을 기억하십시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